어, 이래잖아.
흐흐 머스.
아니 근데 거기다가 무슨 각을 보고 있었던 거야?
나도 나 자신을 모르겠네요.
여기서 여기를 쬐고 있었잖아. 근데 여기는 이미 뚫은 곳인데?
흠.
그래서 A main 경사로 쪽에 못 봐가지고 내가 죽은 거고.
뉴비 이슈. 이 게임을 아직 몰라.
레이나 벽.
어, 아우, 오우.
겠다.
<laughs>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다 죽었네.
스파이크 확보.
아이고.
위에서 죽으셨네.
중앙에 떨어졌습니다.
주워야 되는 거 아니야 저거?
주워야 되긴 하지.
어, 씨발 있다.
어차피 펑크 못하네. 쓱싹 포도 되나?
아, 아이소한테 납치당했어요. 아, 씨발.
트위치템이나.
에이씨, 개새끼 캐릭터 저거. <laughs> 납치를 당이네. 아.
내가 가야겠네.
30초 남았습니다.
어, 얘는 궁이 구슬이 6개밖에 안 되네.
거의 많이 때렸는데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이소 개딸피잖아. 보여줘. 나 에이스야.
그
날 꺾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냐? 피닉스 정말 화끈하다.
피닉스 정말 화끈하군.
<laughs> 뭐, 뭐, 뭐냐?
사이퍼가 나한테 그렇게 말했다고.
그래요.
에이스 현우의 두 번째 에이스.
에이스 현우. 쇼티를 사달래. 무슨
쟤 어이가
300원도 없나?
<laughs> 말을 너무.
<laughs> 아니, 쇼티를 사달래잖아. 아이고 저런.
뭐야 이거? 지렸다.
아니 이게 안 헤드 안 대면서 죽었네. 내가 개 못했다. 피닉스 저거 잡을 수 있었어야 되는데.
스파이크 설치 완료. 벽 올라간다.
오, 벽실각.
여기서 보고 있으면 되겠네. 아니, 뒤에는 제가 보고 있으니까. 맞지? 여기 보라고? 왜?
발소리 나는데? 띠용?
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<laughs> 레이나 지송. 오, 어떻게 알았냐?
에이스. 그냥 있을 것 같았어.
개고수네.
왜냐면 얘가 아래쪽에서 나왔으니까 한 명은 무조건 석가래 쪽에 있을 것 같았음.